피엔티는 경상북도 구미시에 위치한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피엔티는 2024년 6월 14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4, 19% 하락한 80,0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5월 16일 대비 약 79, 37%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7월 26일 86,100원, 52주 최저가는 2024년 2월 1일 35,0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5월 29일 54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4년 5월 2일 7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피엔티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39, 86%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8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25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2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5월 31일 가장 많은 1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5월 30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0.47%에서 약 9.03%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8월 2일 약 17.87%, 최저 지분율은 2024년 3월 20일 약 6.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4,060억 원이며
2015년 913억 대비 약 344.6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45억 원으로
2015년 -1억 대비 약 33,336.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5.9%입니다.
순이익은 약 436억 원으로
2015년 -2억 대비 약 18,875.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0.76%입니다. 피엔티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41.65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380.6배에 비해 약 110.94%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15배이며 지난 2015년 1.65배에 비해 약 152.37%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2.65%, ROE는 9.97%입니다.
피엔티의 시가총액은 1조 8,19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2위, 코스닥 종목 기준 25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7위입니다. 매출액은 4,060억 1,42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41위, 코스닥 종목 기준 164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45억 4,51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37위, 코스닥 종목 기준 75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0위입니다.
순이익은 436억 7,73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52위, 코스닥 종목 기준 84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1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